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화곡중앙시장. 천구백칠십구 년에 형성된 화곡중앙시장은 시장을 가로지르는 길가로 오밀조밀 장이 서는 게 특징이다. 이 길로 사람들은 소통을 하고 때로는 이 길 위에서 삶의 여유도 즐기기도 한다. 삼십 년 넘게 이 시장의 길에서 참기름을 판매하는 사장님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보았다. 이른 아침 맨 먼저 가게를 여는 사장님. 이 부지런함도 벌써 삼십 년째라신다.
그 전에는 어땠냐면은 비가 오면은 비가 그대로 들이치고 눈이 오면 그대로 눈을 맞아야 되고 도로도 미끄럽고, 그때가 진짜 그 옛날 재래시장 맛이 났죠, 나기는 지금보다는. 원래는 이게 소방도로예요, 소방도로. 정류장, 버스 정류장이 바로 저희 시장 입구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쪽 통로를 어, 주야간으로 그 주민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학생들이 통학하는 통학로도 이용도 되고 직장인이, 직장인들이 출퇴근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어, 통행로, 통행로도 되고.
시장 가운데 사람들의 하루가 시작되고 하루가 마감되는 길. 시장 가운데에서 화곡중앙시장만의 이벤트가 열린다. 시장 전체에 울려 퍼지는 음악 소리에 상인들도 방문객들도 너나 할 것 없이 하나가 된다.
매일 오후 두 시에 어, 건강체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상인들이나 지나가는 고객분들을 위해서 어, 건강체조를 항상 실시하고 있고요.
서늘한 찻잔에
밤이면 하루를 마감하면서 위로할 수 있는 작은 콘서트도 열리고 있었다.
어느 날 갑자기 그대는 떠나고 갈색 등 불빛만 남아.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어린 고객길 우리 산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
목 금요일은 어, 오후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어, 벽골살롱이라고 저희들이 어, 주민들이 어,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에, 어, 음악과 어, 뭐 간단한 맥주 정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저희 통로에 마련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닐 수 있게 소통의 길을 열어주고 있는 화곡중앙시장. 일반적인 길에서 서로 소통의 길로, 잠시 쉼의 여유로운 길로 변하는 화곡중앙시장. 앞으로도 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장이길 바래본다.
화곡중앙시장 화이팅!